This are speaking. 거의 밤새 일을 하고 다시 이젠 두 번째 일을 하러 가기 전에 한 2분 정도 짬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이죠. 월요일이고 만물이 멈춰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어제는 무언가 아쉬움에 뭔가 알코올이 필요한 그런 어떤 맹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는데요. 모든 것은 다 사필 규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자신의 주관을 가지고 여성들과 그리고 자신의 친지들과 그리고 자신의 식솔들을 리딩한다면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포기하는 순간 그것은 정말 끝입니다. 이기더라도 지는 케이스가 있고 지더라도 이기는 케이스가 있는데 보통은 그 반대로 헷갈리곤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겨놓고도 자신의 강함을 스스로가 인정을 하지 못한 채 자신은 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졌는데 이상하게 무언가 눈에서 생기가 돌고 무언가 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 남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든 자신은 이긴 거라고 본인은 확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누구든지 하루 24시간은 동일합니다. 어떤 경우라도 하루하루 본인의 일에 위닝하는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This are speaking. I'll be back right away. Thank you. Thank you. Really, really thank you.